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친구를 <laughs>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할 겸 또 레고에서 부품이 와가지고 겸사겸사 언박싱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사실 산지는 좀 됐어요. 새해 첫날에서 좀 지나가지고 마트 갔더니 있길래 바로 구입을 했고요. 개인적으로 만족은 합니다. 만족은 하는데 완성품이고요. 이건 리뷰할 건 딱히 없습니다, 솔직히. 근데 문제는 이게 제게 원래는 이 사다리꼴 모양의 부품이 원래 이 프론트 윙 끝쪽에 붙어야 되는데 저는 이 정사각형 부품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서 부품을 시켰더니 이렇게 소포가 왔습니다. 앞에는 주소고요. 네. 이렇게 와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덴마크에서 온 것 같고요. 진짜 레고 본사죠. 좀 신기하기도 하고 레고 본사에서 직접 왔나봐요. 그래서 좀 해외 소포 느낌 납니다. 좀 유럽 쪽이잖아요. 그래서 좀 리사이클을 좀 중요시하는, 네. 종이도 좀 친환경 종인가봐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주 좀 궁금해하시지 않을까. 영상도 안 찍은 지 좀 오래돼서. 오, 오. 살짝 안에 이거 봉투가 안에 좀 살짝 에어캠 느낌으로 에어캠 붙여져 있네요. 좀 신기하고요. 혹시라도 일단은 네. 자, 이렇게 제가 잃어버린 부품의 그 넘버가 6510125거든요. 이렇게 생긴 부품이고, 이렇게 자, 레고 부품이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군요. 4세 이상부터 만들 수 있고요. 이렇게 생겼구나. 은근히 퀄리티가 좋게 나왔네요. 아, 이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 이제. 자, 이 정사각형 부품을 떼주고요.
저 레고 부품 누락된 게 처음입니다, 사실. 이게 무려 덴마크에서 건너온 부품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이거를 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사실은 딱히 막 그렇게 중요한 부품이긴 하지만 이걸로도 만족이 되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한번 궁금하잖아요. 이게 무료 서비스거든요. 배송비도 안 내도 되고 어찌 보면 괜찮은 서비스라서 여러분들 한번 이용해 보시고, 이거를 제가 이거를 처음 할 때, 이게 오용을 하면 어떻게 되나 궁금했거든요. 막 이 피규어 같은 거 서비스 막 신청하고 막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부품 하나하나씩만 되고 막 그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배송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배송도 오래 걸리고 뭐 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좋은 서비스 이렇게 오용하는 서비스 이용자도 있겠죠? 네. 근데 굳이 하지 않았고요. <laughs> 피규어가 두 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구성품이 꽤 알찹니다. 예. 그리고 저만 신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종이더라고요. 이제는 레고 봉투가. 세상이 말세입니다. 별의별 거 다 하네. 말세는 아니지만 이게 제가 레고 부품 다 모아둔 건데 앞만 봐도 없어가지고 제가 잘못 조립했나 싶어가지고 근데 제가 잘못 조립한 것도 아니라서 되게 <laughs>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전한 에이펙스 머신이 됐습니다. 그리고 제품을 좀 간단하게만 리뷰를 해볼게요. 먼저 남는 부품이 있고요. 요건 제가 만든 버전은 소니 버전이라서요. 그 카메라 부분에 검은색이지만 이 프린트된 부품은 이 부품으로 갈면 이 조슈아 피어스 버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스티커가 좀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에 드라이버도 두 명 들어가 있고요. 좀 안타까운 게 DRS는 안 움직입니다. DRS가 안 움직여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쉬운 것 같고요. 스티커가 좀 많다. 그리고 이런 스티커 붙일 때 라인 같은 게 좀 헷갈리거든요. 네. 그래서 이쪽 위 보고 <laughs> 여기 보고 이 라인 헷갈리지 않게 잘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스폰서들로, 예. 요건 참고로 프린팅 부품입니다. 요거 부품이 되게 좋은데 이 모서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잘 까지더라고요. 그냥 가만히 냅둬도 어쩌다 보면 스쳐지잖아요. 이러면 피막이 아무래도 약하겠죠, 모서리다 보니까. 조심히, 이쪽은 조심히 만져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하드 타이어고요, 사양은. 이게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미니 피규어는 두 개 다 투페이스예요. 이렇게 한 버전, 그리고 선글라스 낀 버전. 그 대신 단점도 좀 있습니다. 이게 좀 안 닮았습니다. 브래드 피트를 좀 안 닮았습니다. 조슈아도 솔직히 닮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장점은 헬멧이 프린트다. 세븐 들어가 있고요. 토미 할리건가요? 거기 스폰서도 들어가 있고, 옷을 토미 거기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것도 퀄리티가 좋은 게 실제로 영화 촬영 때문에 배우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 그 바이저 부분이 선글라스가 아닌 이렇게 그냥 클리어로 나온 거 잘 표현해줬고요. 크기는 최근에 2025년도부터 나온 그 스피드 챔피언 그 사이즈랑 똑같고요, 규격은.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만든 24년도에 나온, 네, 그때 나온 그건데요. 그거보다는 좀 작죠. 한 스터드 정도 작았습니다. 한 스터드 정도 작아요. 타이어 폭도 앞은 똑같은데 앞은 같은 거 쓰거든요. 앞은 같은 거 쓰는 걸로 아는데 뒤는 좀 더 깁니다. 디테일에 좀 신경을 썼다. 이거 보시면 되고. 이렇게 보니까 좀 멋있는데요. <laughs> 크기는 여러분들은 HG 건프라랑 비교를 하면, 길이는 한 15cm, 18cm, 네. 정도 되고요. 한 17, 18cm 되는 거 같네요. 18cm 정도 되네요. MG 건프라 사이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소니 헤이지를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 자, 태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